미니토마토입니다. 오늘은 한번 만든 점토인데요. 이걸 한번 후기를 한번 찍어보겠습니다.
네, 이게
이건 거의 다 제 재료고요. 만든 건 미니초코씨가.
네, 그리고 이거는 이제 미니 토마토 씨하고 전자레인지는 제가 썼습니다. 녹이려고요. 이제 이거 갖다 놀아볼 건데 조회수가 많았으면 좋겠습니다.
잠깐만. 저희가 이거 만든 거 영상을 찍었는데 이상하게 돼가지고요. 그냥 만든 후기를 하겠습니다.
네.
만드는 방법은요. 아이클레이를 만들 만큼 해가지고 거기 위에까지 물을 꽉 차게 너무 꽉 차게 하지 말고 점토가 있는 데까지 약간
네. 그리고
섞어준다. 녹이게 해주세요.
녹여야 돼요.
근데 잘 녹이신 분 잠깐만.
이거 율꽃님 출처예요.
제가 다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녹이는 거 있잖아요. 녹이는 건요. 잘 녹이는 분은 그냥 녹이는 거 잘하시는 분은 그냥 녹이시고요. 녹이는 거 잘 못하시는 분은 전자레인지를 돌려주셔도 됩니다. 그리고 거기에다 소다를 조금 넣으시면 완성됩니다. 꼭 성공하시길 바랍니다.
네, 처음에는
랩이 약간 잘 안 돼요.
이렇게 안 되지만 윤기가 지금 되게 보시면 잘잘 흐르는데요. 이걸로 한번 제가 국수를 <laughs> 만들어 보겠습니다. 한번 만들어 보고 싶었는데 제가 지금 흘러서 잘 안 돼요.
잘 흘려요.
일단 국수 가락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이렇게.
왠지 이거 짜장면 만드는 것 같아요.
네.
우리가 일부러 면을 만들려고
네.
장난으로 하얀색으로 했어요.
하얀색 면.
다음에는 빨간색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
네, 빨간색 이렇게 막 꼬불꼬불하게 됐는데 잘 안 퍼져요. 지금 이게 액괴라 진짜 면이 아니라 이렇게. 근데 되게 속살이 이렇게 생겼어요. 되게 되게 탱탱하고요. 구독 많이 해주시고요. 조회수가 많았으면 좋겠어요. 다시 한 번인데 이렇게 구독 많이 해주시고 아이스크림 만들어 볼게요. 만들어 볼게요. 냠냠.
지루하시죠?
네, 죄송해요.
제가 노래 틀어드릴게요.
나만 보냐.
자꾸 달려와.
달려와. 너밖에 안 보여. You, I be gonna you, I be gonna 조금씩 조금씩.
제가 제일 좋아하는 출처가요, 토이몬스터예요. 저도 토이몬스터처럼 잘 만들었으면 좋겠어요.
야, 얼굴 공개하면 어떡해. 죄송합니다. 얼굴 공개해버렸습니다. 어차피 공개해도 상관없습니다. 틴트 바르기도 얼굴 공개했고, 네, 이름 못 알려드립니다. 조금 소리 죽여줘. 지금 제가 다음에 생일인데 7월 며칠, 그때는 되면은 생일 선물 소개 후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많이 받을 것 같기도 하고 안 받을 것 같기도 하고 친구들 많이 데리고 올 거예요. 이렇게 이렇게 싹. 자, 이상으로 죄송합니다. 핸드폰이 떨어졌네요. 이상으로 미니초코 미니토마토였습니다. 다음에 조회수가 많이 왔으면 좋겠고요. 다음에 또 봐주세요.